선수들의 경기 준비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 준비된 첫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파란색 유영진 선수예요. 위쪽은 유영진 선수고요. 아래쪽 김지성 선수입니다.
약간의 차이가 또 이 앞마당 그 command center의 건설 유무와 또 띄우고 띄우지 않고의 그런 차이가 있기도 했고요.
네. 음.
그러니까 최적화적인 부분에서도 지금 차이가 조금 납니다.
네.
일꾼들 많이 쉬고 있었잖아요.
네.
지금과 비교를 했을 때 상대가 가스가 더 빨랐거든요. 그러면 탱크 하나는 봤는데 나머지 예, 그 가스를 어디에다 활용할까에 대해서 계속 뭐 추리도 생각을 하고 상대방이 전혀 나올 것 같은 이런 누- 움직임이 느껴지지 않으니까 마인만 건설해놓고 armory는 미리 지어놨거든요, 위쪽에.
네.
어.
그리고 나서 아카데미까지 지금 짓고 있습니다.
네.
빠른 레이스도 아니고 조금 늦은 그 레이스라서 저 barrack은 제거할 수 있겠습니다만 실전 그 전투에서는 예, 큰 영향을 또 아, 미치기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위치를 빼앗겨 버렸습니다.
네. 여기서 위치 잡고 언덕 위쪽 탱크 지금 세 개거든요. 시즈 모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vulture는 훨씬 많아요, 지금.
오, 점사. 네.
이게 위치에서 마인도 많이 매설을 해놨고 좋은 위치였었기 때문에 탱크가 하나만 시즈 모드가 되어 있었는데도 안 밀렸죠.
오. 야. 네.
뭔가 활로를 찾아야 되거든요.
네. 하지만 이 주변에 vulture 숫자가 좀 많고요. 거기다 곳곳에 마인 매설이 돼 있어서 dropship 이동 경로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은 좀 불만족스러운 것이 그러니까 본인은 확장을 못 하거든요. 완전히 지금은 틀어 막혀버린 상황이다 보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좀 견제하는데 상대는 확장을 시도 중이에요.
네. 아예 dropship 지나가지 마라 라고 <laughs> 터렛을 세워놨어요.
와, 이거 어, 어?
dropship도 사실 초기에 나왔을 때나 까다롭지 시간이 지나면 활용도가 떨어지니까 결국은 이 지점을 통과를 해야 되거든요.
네. 지금 여기가 좀 막혀서 일꾼까지 동원해서 뚫기 작업 들어가는데요. 자, 뚫어낼 수, 아, 아, 세 개 버티네요.
네.
계속 이제 몰아치면서 여기 확장 아예 생각도 못하게 견제 계속 이어나가잖아요. 어우, 야, 탱크까지.
와!
유영진.
계속 답답한 상황이 지지.
네, 지지. 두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저그 조일장 선수예요. 열한 시 빨간색 이재호 선수입니다. 다섯 시 hatchery도 절반 이상 완성이 됐어요. 추가 barracks 올라가죠. 터렛 공사도 들어갑니다.
이제 뮤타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시간대가 오게 됐죠.
네.
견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병력들을 내보내주고 뮤타를 끌어들이는
음.
음.
그런 장면입니다.
네. 가스 하나씩 끊어내기 하나 더 왔죠. 이제 여덟 개 됐습니다. 쭉 밀고 내려오는데요.
다시 하나씩 끊어주고. 오, 야 점사.
와, 점사가 지금 예, 세 마리를 연속으로 잡았습니다, 거의.
야 점사. 네.
오, 야, 계속해서 예, 뮤탈 숫자 줄여가면서
야, 여기 있는 거 하나 끊어내고 위로 들어가서 일꾼 쪽.
네. 그래서 전장을 바꾼 거죠. 뮤탈을 더 추가하고 난 이후에 상대가 싸우면 싸워줄, 자신이 싸우면 싸워줄수록 좋아하는 이런 전장이 아니라 예, 본진 한쪽을 그냥 헤집는 걸로 선택을 했어요.
오, 오, 네.
좀 견제를 계속해서 뭔가 상대방의 에스씨브이라든가 이런 걸 끊어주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와, 네, 뮤탈 더 찍었거든요.
그리고 나갔습니다.
네, 병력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음, 돌아가 봐야 어차피 뮤탈은 빠지면 그만이고 그냥 혼자만 피해를 받다 보니까 또 시비를 거는 거죠.
네.
자, overlord!
어, over, over.
오, 이러면서 vessel 뜨면은 되는 거거든요.
네.
앞마당은 vessel 뜨고 난 이후에 복구를 해도 어, 테란이 유리한,
아,
와, 이거 overlord가.
아, 이러면은 견제에만 신경 쓸 수가 없어요. 저거부터
네.
그러니까 뮤탈을 많이 뽑기 때문에 랠리를 전진 배치해서 찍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overlord가 끌려나가는 것을 관리를
끊어야 돼요.
네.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네. 여기서 지금 sunken까지 좀 뚫어낼 기세인데 지금 세 개는 버텨줍니까? 일꾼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뮤탈은 앞마당 때리고 있고 지금 여기 수비할 수 있는 병력이 뭐 러커가 와서 찍찍 긁는 것도 아니니까 bionic 병력 메딕 많겠다 그냥 어, 달라붙어서 앞마당 깨버리, 깨버리겠다라는 기세로 들어왔어요.
네. 와. 자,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자, 이 병력 좀 막아냈습니다만 드론 피해가 좀 있었고요.
네.
그냥 아예 starport를 깰 생각인데요.
아예 starport를 깨면은 두 번째 vessel이 안 등장하기 때문에 이레디 한 방 묻은 거는 그냥 컨트롤해서 빼고 예, 그리고 상대하겠다라는 생각이었어요.
와. 네. 네. 오. 네.
오, 불탑니다.
요.
오, 불타요.
저.
오, 체력 백도 안 남았어요.
불타요. 깨요, 깨요, 깨요.
야, 이러면은 야, 이, 예, 최대한 지금은 참았다가 이레디를 지금은 쓴 거예요.
와. 이래 한 방은 좀 빠진 상황이고. 네, lurker 나왔습니다.
그리고 러커까지 bionic 병력.
와.
야, 이게 이렇게 되면 베, barracks 옆에 바, 이 lurker만 burrow가 되면 barracks가 점령당할 수 있는 상황도 나올 수 있어요.
요. 네.
빠르게 지금은 점사가 필요합니다.
네, lurker 세 개. lurker 세 개인데 vessel 하나 나와 있거든. vessel은 보내버리고요.
야, scourge도 대동을 해갖고 왔어요.
야, 조일장.
그 와중에.
네.
이제야 맞겠다라고 지금은 어, 달려내려왔었으면은 인, 어, 지제
네, 취재 경기 준비 마쳤습니다.
예.
일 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저글링으로 흔들 수 있는 부분을 흔들려고 올라왔어요.
네. 병력 보내면서요. 오. 네, 붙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기는 체력이 빠졌고 저글링 더 나와요.
예, 이거 꽤 많은 거죠, 이 정도 숫자면.
네. 자, 위로 지금 달리고 있고 spire tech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마린은 끌어낸 다음에 왼쪽에서 진입하면서 덮칠 생각인데
네, 오! 뒤로 좀 물러서고. 자, 입구으로 바리케이트. 요! 자, 두 개 끊어내었고요.
오!
오! 요!
싹 쓸어버렸죠?
네, 지금 두 개 지금 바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네, 저글링으로 계속 압박하면서 spire에서 spire에서 mutalisk가 딱 뜨게 되면은 본진이든 앞마당이든 방어가 대공이 허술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와! 네. 자, 이제 완성됩니다.
네.
마린 메딕에 firebat까지.
가난한 상태에서 가스 비율까지 지금은 맞춰주면서 자, 본, 본진 돌파.
어, 들어가요.
네, 게다가 이 콤보 가능하죠?
네, 뮤탈까지 오면서 흔드는 조일장 선수의 날카로운 플레이.
그렇죠. 아, 본진에서 본진 수비하려면 이 없는 병력의 병력이 빠져야 되거든요.
네. 와.
본진도 한번 빼게 만들었고,
테란으로선 그러니까 돈을 못 벌었어요. 거의 아예.
네, 네.
네. 이게 본진 쪽 barracks 장악하면은 나오다가 어, 마린들이 막 잡힐 수 있는 이런 구도가 되기 때문에 필사적으로 barracks 주변에다 터렛을 우선적으로 지금은 세워야 됩니다. 음. 근데 나머지 공간이 또 비고 있어요.
마린들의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뮤탈이 아주 우습게 보고 있거든요.
와.
bionic을.
네, 방어 타워 자체도 좀 없고요.
그 bionic 병력이 좀 어, 줄어들면서 이런 빈 공간이 생긴 거죠. 지지.
예.
취재 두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쨌든 멀티의 장소와 타이밍은 모두 다 확인을
오.
네.
했고 에스씨브이,
팀러시죠 이건.
오, 예.
예, 에스씨브이로 sunken을 약간 용접을 해놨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번 위협감을 지금은 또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체력이 절반 정도 빼놓은 상황에서 이제 뮤탈리스크 생산되거든요.
barrack 자체가 조금은 적게 시작을 해서 나중에 테크를 올리면서 칠 barrack을 올리는 곳이라서 터렛 자체를 굉장히 많이 지었죠.
네. 그리고 나서 bionic 병력 숫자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뮤탈로 뭔가 중반을 야, 버티려고 하는 적에게 발키리 어, 섞어주면서 발키리와 bionic 병력으로 그냥 뮤탈의 어떤 수비 라인을 정면 돌파하겠다라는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체력은 바닥까지 지금은 다 떨어뜨렸습니다. 대공을 잡고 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이런 부분을 적극 활용을 해서 자, 뮤탈은 녹이고
오, 야.
최소한의 수비 병력은 있어야 될 텐데요. 자, defiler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이거 굉장히 크거든요.
네. 네.
네.
돌렸어요, 병력을. 그리고 상대가 압박해놓고 무슨 행동을 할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알고 있으니까 돌렸습니다.
오. 이렇게 되는 병력이 있거든요.
네, defiler가 포함됐기 때문에 어, 뭐 이 vessel까지 지금은 나와야 되는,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긴 해요.
예.
네.
먹을 게 없어요. 자, lurker를 먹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오, 여기 있는 병력이 정리가 되고.
와, 원래 정면 압박하면은 후방은 사실 좀 수비 라인이 얇아져야 되는데 병력이 다 있기는 했었어요.
네. Dark Swarm.
상당히 위험한 위치까지 지금 몰렸는데요.
오.
자, dark swarm이 앞마당 쪽에
네. 자, 가나요?
와.
가나요? 자원줄에 지금 타격 입히나요?
예, 여기에 지금은 어, 훅 띄어지게 되면은 벙커 라인 두들겨주면서 야, 이쪽도 병력이 지금은 예, 또 왔습니다.
오. 네. 자, 양쪽으로 병력을 나눠놓고 소수 병력까지 공격하고 있거든요.
네, 멀티를 결국은 때리기 위한 요런 수단이었었는데
오우. 네. 자, 위로 지금 치고 들어가는 상황인데 이 둘드롭 수비할 수 있는 병력도 여기 또 있...
아, 그냥 해결사처럼 등장을 했어요.
와, 이거 뭐. 네. 와, 이거 뮤탈을 지금까지 살리면서.
네.
야.
저거가 원하는 대로 지금 다 풀렸던 거잖아요. 테크 빨랐죠, 포커스 빨랐고 업그레이드 빨랐으면서 울트라까지 아주 자연스럽게 넘어가는데 테란이 아무리 이 시기에 확장을 많이 가져간다고 해도 이게 소화가 안 되거든요.
네. 네. 자, 밀고 좀 들어오는 상황인데요. 지금 여기 있는 병력 러커가 좀 준비가 돼 있고 거기다 defiler가 내려오는데 여섯 시
네.
와.
공략.
<laughs>
아,
조일장 체제.
굉장히 놀라운 경기력으로 가장 먼저 팔 강 진출. 두 선수의 대결 일 세트를 시작하겠습니다.
vulture를 일부 돌렸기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숫자가 부족해질 걸 알고 서프를 하나 짓고 상대가 빠져나간 틈은 그 빈집을 노린 거였는데 마침 나오던 삼벌처가 상대 돌아오는 vulture를 지금은 발견을 했어요.
네. 한 벌쳐. 네. 야.
상대가 이 삼벌처가 빠져나간 그 틈이었었으면은 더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었겠지만 그래도 삼벌처를 돌려놨기 때문에 그동안에 생산된 병력으로 밀고 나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네.
확실한 와!
야. 야, 이거 사 킬이에요. 아, 경기.
예, 이게 정면 쪽 신경 쓰다가 이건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마인 제거하고 나가기 시작하는데요.
아, 예, 나가는 팀에 지금은 빈집을 더 크게 털겠다라는 예, 의도가 있습니다.
네. 오.
훨씬 많았어요.
네, vulture 지금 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마인 매설 해놓고 위에서 병력 내려옵니다.
야, 오른쪽 그 사이드 길로도 지금은 돌파를 했습니다.
내려와요. 합류. 네. 와, 저 오른쪽 문 열렸어요. 굉장히 좀 많은 숫자가 지금 들어갔거든요.
엄청 많은 숫자가 들어왔어요. 마인을 예, 마인을 어, 개방하고 마인을 잡아내고 나가려는 그 틈에 진짜 한 무리가 들어왔거든요.
네. 오우. 오우. 네. 여기서 지금 다수의 일꾼 좀 잡아내고 그래도 vulture는 살아서 돌아가긴 힘들어요. 탱크 좀 나와 있는데요. 탱크 다섯 개. vulture가 좀 부족해요.
예, 지금 품질과 지금은 머릿수 간의 그런 대결이었었는데요.
네, 시즈 모드 다리 쪽 잡고 있어요.
탱크의 숫자는 많지만 아, 시즈 모드를 대놓고 할 수 없었거든요.
네.
예, 이, 아, 급습을 하다 보니까 일, 상대 일꾼과 본인의 그 vulture와 교환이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조, 웬만하면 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위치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병력 돌리고 봉인된 상태인데 봉인이 된 사람이 확장이 오히려 더 빠른 그런 입장이었잖아요.
네. 네, 더 많은 탱크.
어, 이거 무조건 성공시켜야 되는데요.
네. 이재호 선수의 수비.
지금 자원을 다 끌어다 쓴 그런 공격이었었거든요.
공일업된 상태에서 레이스 나타나자마, 나타나자마자 지금은 또 리페어 잘 붙어가면서 골리앗도 지금은 왔고요.
네.
진짜 공격의 여러 수단을 다 지금은 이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김지성 선수는 레이스 한기, dropship도 지금은 하나 뽑아가지고 어떻게든 상대방 멀티를 때리면서 자신도 command를 지금 가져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모든 공격이 좀 막히게 되면은
네.
조금 어이가 없을 정도일 것 같은데요.
네.
분명히 좋은 위치를 잡았다라고 생각을 했을 건데 워낙 그 이 좋은 그 판단과 함께 빠른 확장을 가져가는, 봉인된 상태에서 상대방보다 더 빠른 확장.
네.
이거는 진짜 김지성 선수 입장에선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정면에 나가서 다리 쪽에 있는 병력은 거의 죽은 병력으로 만들어 놓는 멀티 타이밍이었어요.
네.
열두 시를 먹었기 때문에 열두 시 왼쪽 길로 나갔었던 일부 병력 남겨놓고 그 다음에 어, 저 열한 시 앞마당을 다시 또 가져가고 있습니다.
병력 태우고 dropship 하나 보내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레이스가 마중 나왔습니다.
골리앗도 하나 태워갖고 예, 왔거든요.
오. 오.
야, 골리앗 하나가
아,
와.
정말 예.
야, 이 센스. 와, 이런 레이스가 도망가야죠.
예.
여기서 꽤 오랜 시간 동안 일꾼들이 일을 못하고 있고요.
이게 참 팩토리, 팩토리의 그 숫자 차이 때문에 그 따라잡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힘들어 보입니다.
예, 센터라는 포지션은 굉장히 뭐 중요한 전략 포인트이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정면에 상대방 병력이 배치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아래쪽으로 지금은 뒤로 지금은 돌파를 시도를 했거든요.
저 인구수 격차도 지금 오십입니다.
네.
많이 벌어졌어요, 인구 차이가요.
근데 문제는 히든 트랙은 나, 다른 맵과는 다르게 센터에서 영향을 줄 수 있는 나머지 길은 없어요. 이제
취재 경기 좀 끝났습니다. 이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신맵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신맵이라면 이런 거 한번 이런 데 막 구석진 곳 훑어볼만 하거든요.
네. 네.
상대 본진 barracks입니다.
전진 barrack. 전진 barrack인데.
잊을만 하면 몇 년에 한 번 나오는 거예요.
아, 그렇죠.
보물 같은 그런.
네.
어.
공식전 기준으로는 시도조차 되지 않았었던.
네. 넓어, 마당이 넓어서.
네, 구석에 예, 방구석에 지금은 무엇이 지어지고 있는지 꿈에도 생각을 못하고 있습니다.
음. 네.
없어요.
남의 집에서 지금 기생하는 메타인데요.
네, 여기에서 마린 뽑고 주변은 둘러볼 수 있어요.
네.
주변은 둘러볼 수 있는데 본진 벙커 이어가기!
오, 여기 지어요. 연봉, 연봉.
아, 그냥 마린 노리고
야, 이게 이게
야, 어서 오세요.
있어요.
자, 이제 나오셔야죠.
에스씨브이가 확 튀어나와서 어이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벙커 들어갑니다.
네, 바로 자 에스씨브이 아끼지 말고 다수로 용접해서 터뜨려야죠.
무빙 워. 네. 자, 여기는 여기 여기 어떻게든 터트려야 돼. 터트려야 돼. 연봉은 안 돼. 연봉은 막아야 됩니다. 연봉은 막아야 돼요.
네, 자 아래쪽 벙커.
연봉 안 돼. 연봉 안 돼요.
근데 아래쪽 어,
연봉, 연봉. 어, 막으면?
어?
네, 아래쪽 벙커에
자,
야, 벙커 못 지었어요.
에스씨브이가 예, 안
자, 체력 없어요.
네, 여기서
자,
붙었었어요.
여기서 용접, 용접, 용접.
건들면 자, 에스씨브이 아직 있습니다.
자, 이후에 수집상 고기가 있어요.
네, 포기 안 했어요.
자, 짓죠?
그리고 벙커가 애매하게 지금은 완성되다가 말았기 때문에 나가는 척 상대방이 일꾼이 일하게끔 만들고 벙커를 은근슬쩍 완성시켜 예, 완성시켜 버리면은 너무 깊거든요, 이 지역은.
네. 와, 완성됐어요. 네, 이연봉. 예, 이연봉.
미리 또 저 짓고 있는 에스씨브이가 잡혔을 때 바로 교체해 줄 수 있는 에스씨브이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저 뒤에서 와, 삼연봉.
네, 벙커 완성돼요.
아, 이건 미네랄 필드 쪽까지 닿는 그 구도가 갖춰지게 되면
네.
네.
난리 나는 거죠 이제.
와, 와, 그렇죠.
아, 나한테 왜 이래? 이럴 것 같아요. 지금은 다시 에스씨브이가 동원이 돼야 되는데, 네, 벙커가 이중 벙커예요.
와, 이거 수리까지 들어갑니다. 수리.
이중 벙커.
아, 뒤에서도 쏘고 있어요.
네, 여기서 네, 뒤에서 쏘는 이중 벙커. 와, 이 샌드위치 벙커.
야,
와, 삼중 사중으로.
이사갈 집까지.
야, 벙커가 미래다.
네, 취재.
체제 승부사 이재호 전진 벙커, 전진 사연 벙커로 경기 끝났습니다. 살아남을 테란이 누가 될지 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본진 안쪽을 확인을 하고 가스까지 돌아가는 걸 보면은 팩토리는 이제 지어지겠지만 barracks는 어디 갔어? 이렇게 지금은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타이트하게 앞마당을 가져가는 이런 행위보다도 본 이게 <laughs> 구석을 한번 슬쩍 훑어봤어요.
음,
예, 상대가 barracks가 없으니까
오,
팩토리까지.
아무것도 안 지어지고 있다라는 걸 지금은 다 알고 있어요.
와, 전략적인 모습.
예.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냥 예, 일꾼 숫자는 거의 비슷했기 때문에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상당한 압박을 받았습니다.
음,
예, 지금은 최대한 그 최적화가 잘 된 barrack 더블을 하려고 했던 건데 다 꼬여버렸어요.
네,
가스통을 지으면서 팩토리로 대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으니까 여기 vulture는 찍혔습니다.
오, 네.
마린은 아꼈고요.
지어진 상황에 내려와요.
자, 전진된 건물 확인까지 했거든요. 들어가 싸우는데요.
이거 vulture를 예, 막을 수 있는 곳이 마린만으로는 못 막고요.
예.
벙커. 예.
아.
와, 더 크게 가요.
와, 예.
예, 투팩 가네요. 이재호.
팩으로 그냥 조여서 <laughs> 끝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생산 인프라가 다 전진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재호도 성과를 봐야 되고요.
오. 네, 머신 샵까지 짓는 것까지 확인.
네.
네. 벙커 지어버려요. 야, 유영진.
오, 머신 샵 붙이는 거네. 예, 머신 샵 붙이고 탱크 뽑으면 시간이 걸리니까.
그렇죠.
리페어 해가면서 마린을 빠르게, 예, 리페어 해가면서 마린을 빠르게 잘라야
뒤로 리페어 리페어.
어,
됩니다. 이거.
어, 야야야야야야.
어, 빨려들면 안 돼요, 마린.
네.
자, 완성된 상황에서 여기도 팩토리가 좀 지어져 있고요.
네.
오늘 테란 대 테란 정형 굉장히 전략적인 모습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와, 또 가두기 마지막
그렇습니다.
네.
지금 끊어버렸고요.
네.
이게 그냥 무시하고 도망갈 수 있거든요. 병력 생산하자마자.
네. 늦지막히 지금 팩토리 올리면서 병력 생산 준비하고 있는 유영진 선수고.
오, 사거리에서 앞서요.
요.
리페어 해가면서 지금은 어, 탱크가 때려, 탱크가 예, 사거리를 이용해서 벙커 툭툭 때려주고 깊게 깊게 자리를 자리를 어, 잡게 되면은 상대는 본진 자원에 묶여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돌아가는 병력에 대비를 해서 미리 돌아가 있었어요, vulture가.
네. 여기서 다섯 개.
네, 한꺼번에 빠르게 지금 뚫기 위한 시도.
네, 가서 시즈 모드.
탱크 숫자는 앞서요.
어우. 두 방. 붙여도.
오, 차이를 꽤 많이 벌려야죠.
네.
팩토리가 전진되어 있기 때문에 이 탱크들 밀리게 되면 저 중앙에 있는 탱, 저 팩토리 못 지키거든요.
네.
그렇죠.
여기는 끊어내고 고쳐가면서 이쪽을 계속 잡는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아,
오.
찍어 먹어버렸어요 지금.
네.
네. 계산.
요쪽 포지션으로 옮긴 게 뭐, 좋은 게 뭐냐면 아랫길을 돌아갈 수 있는 저 어, 순환로를 틀어막아 놓을 수도 있기 때문에 상대가 병력을 대치 만들어 놓고 앞마당 따라가면서 상대 미리 올라간 앞마당을 견제하기 위한 vulture 출발 이런 것들도 좀 힘든 상황이 돼버리게 되거든요.
네. 네.
멀티는 차이 납니다. 아, 본진에도 팩토리, 혹시라도 돌아올 수 있는 starport 계열 유닛에 대항하려고 예, 골리앗도 갖다 놨는데
팩토리 짓고. 네. 어우, 한 대 맞고. 네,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몰아낼 생각하고 있거든요.
추가 탱크 두 기.
네. 어어. 자, 왼쪽 터졌고. 오른쪽.
풀고 나가야 되는 입장에서는 뭔가 동수의 싸움이 계속 나오면은 답답할 수 있죠.
아, 한 번 더 병력 동원해서 가는데요. 자, 손해를 감수하고 지금 진격.
이건 거의 뭐 영혼을 건 그런 공격이에요.
아, 이거 막혀요. 네, 이거 병력 정리됩니다. 뚫지 못하고 있어요.
vulture까지
취재!
예.
지제.
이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꾸준히 생산하고 벌, 벌처의 그 양을 확인했거든요.
네. speed up된 vulture로 상대방과의 vulture 싸움에서 이기고 다리 쪽을 다수의 마인으로 조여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추가 확장 기지를 먼저 선점할 수 있는 이런 구도가 되면은 일 차적으로 쳐 기다렸다는 듯이 지금은 네, 빈집을 들어갔습니다.
오, 벌처 세 개. 야, 하나.
아예 이제 vulture를 세 기 돌리면서 그 vulture를 희생시키고 예, 이후에 vulture 살짝만 추가하면서 탱크로 전환함과 동시에 아카데미와 comsat을 달아버렸기 때문에 상대가 마인을 어느 정도 이제 매설을 해놓는 것까지 받아치기 위한 사전 준비는 미리미리 이재호 선수가 해놨어요. 유영진 선수는 적당하게 마인 매설 해놓고 vulture를 더 많이 희생시키지 않으면서 그냥 여섯 시 멀티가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재호는 병력을 더 찍었어요.
그냥 반반 싸움 이제부터 한다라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네. 이제 시작입니다.
센터에서 어쨌든 탱크의 머리 숫자는 이재호 선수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화, 탱크의 화력으로 상대방의 vulture들 잡아먹고 그다음에 자신의 vulture 추가해가면서 요쪽 왼쪽 아랫길에 위기를 만들어주면은 상대 멀티도 건들 수 있는데 유영진도 가만히 앉아있지 않고 dropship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서 상대 멀티 쪽 툭툭 건드려주는 플레이.
자원줄에 대한 견제가 서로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센터 자 위로 올라가서 자리 뺏기 위한 싸움.
병력을 열두 시 쪽에다가 어, 드랍을 시켜놓고 이 지역에 자리 잡은 다음에 야, 왼쪽은 지금은 그 타이밍에 떨어지자마자 치고 올라와서 공간을 조금 넓게 활, 활용을 했습니다.
네.
약간 two dropship 때문에 헛걸음했거든요. 이 병력들은 한시 지역 쪽 갔다가 자원 차이를 만들고 업그레이드 차이 만들고 유닛 조합 차이 만들면서 예, 맵을 전체적으로 지배하겠다라는 건데 이재호도 벼-, 가진 병력이기 때문에 쉽게 쓰러지지는 않는 이런 상황이고
네. 네. 와, 공이업. 여기 공일업.
힘의 차이가 크게 발생되죠.
일업 차이. 오, 끌려가요.
와! 탱크 빨려 들어갔었죠. 또 이 탱크 간의 그런 싸움 숫자 차이가 난데다가 이 공이업과 공일업은 이제 천지 차이란 말이에요.
네.
네. 상대도 계속해서 시야 넓히고 좀 지켜보고 있거든요. 병력 보내고.
남는 미네랄 가지고 터렛 더 촘촘하게 지어도 됩니다.
와.
지금은 터렛이 아깝지 않은 상황이에요.
유영진 선수는 아홉 시를 가져간 상황인데 이재호 선수는 세 시를 못 가져갔죠.
네.
파란색 점들이 세시 쪽에 또 어, 하나둘씩 생기게 되고 또 터렛 도배가 되면 이쪽은 dropship을 통해서 돌파 자체가 좀 힘들어집니다.
네.
네.
네, 병력이 이동하는 타이밍까지 확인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도 이 지역은 자신이 확보를 해야 되는 멀티거든요.
자, 그래도 갇혀지기 전에 점사로 하나.
그래서 힘을 총동원 해야 되는데 야, 아래쪽에서 백업 센터에 예, 어, 백업이 가까운 근처에 있었어요.
네. 야. 병력 보내고 있어요. 오우. 야. 야.
터렛 라인 지금 스캔을 통해서 확인했죠. 아래쪽으로 많이 몰려져 있는 상황이니까 우회해서 마인 따라서 올라가면서 요 터렛 하나 위로 지금은 올라가면은 상대는 뽑아들고 와야 돼.
네.
이 위치 진짜 좋죠.
네.
네.
언덕 위쪽에 병력 배치가 돼 있고 자원줄의 타격이 들어갈 수 있는 위, 위치거든요.
네, 두 군데 다 때릴 수 있습니다. 이 위치.
네, 삼 일업이에요, 유영진.
업잘된 탱크가 바로 언덕 위쪽을 잡아냈습니다.
와.
저거 돌파하려면은 어, 이 한시 안쪽에 이재호 선수의 병력이 있어야 좀 무난하게 좀 돌파를 할 텐데
네. 어, 이거 지금 걷어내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지금 자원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탱크 라인을 뚫어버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빈틈을 찾으려고 하는데요. 여기 라인은 지금 무너질 수밖에 없죠. 병력 차이가 나요.
현 시점에 있어서 전술적으로 더 중요한 위치인 세 시 쪽을 돌파하기 위한 이런 움직임이고 안쪽에 있는 그 탱크 병력들은 나중에 dropship 통해서 막아내면 되니까요.
네, 한 시까지 갔어요 지금.
네.
일단 세 시 쪽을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가져오는데 또 실패해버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세 군데에서 피해를 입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음, 그래서 지금은 바꿉니다. 스캔 이쪽으로 찍어보고 상대에게도 데미지를 줘야겠다 이 생각을 한 겁니다.
오.
위에 지금 병력량이 많거든요. 내려오면서 저 왼쪽 부분을 좀 뚫어내고 있어요.
와, 이거 진짜 이제 배고파질 텐데요. 한시 쪽 자원을 채취하지 못하게 되면 사실상 제대로 자원 채취하는 곳은 열두 시 한 곳뿐입니다.
오, 야!
우와!
와, 마인! 초대박이 터졌어요.
네.
좀 내려와서 지금 병력량으로 승부를 해야 되는데 인구수 격차도 좀 많이 벌어지고 있고
네. 기다렸다는 듯이 그 센터에 먼저 나가 있었던 선발대를 잡아먹기 위해서 오는 병력까지 예, 일단은 자신의 dropship으로 덮어서 잡아먹었는데
추가 병력에서의 차이가 너무 커질 수밖에 없어요.
못 나와요.
자원이 지금 넘치고 있잖아요.
예, 돈이 없어 못 나와요. 이 병력이 마지막 병력입니다. 사실상 뒤에서 이제 한두 개씩 나오고는 있습니다. 문제는 자원량의 차이. 취재!
이제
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재호 선수도 선수 실력적인 면에서 참 자신 있는 그 선수이긴 합니다만 어, 상대의 그 기량도 인정을 한 그런 그 좀 상대가 생각하기 힘든 시간대에 나오는 그런 전진 팔 배럭이 아니에요.
음. 네.
전진이 전진으로 이어져 가면서 그냥 운영 싸움이 아니라 상대가 좀 부유하게 플레이를 하고 약간 좀 이렇게 뭐 barrack 더블 혹은 예, 예, 그냥 더블 뭐 이런 식의 어쨌든 빈, 빈틈을 만들 때를 요, 노리기 위한 하나의 방법.
오. 오. 네. 아, 들었어요. 네, 들었어요. 자, 입구까지 동원하면서 지금 막아야 되는 유영진.
초기에 진화를 해야 됩니다. 예, 팩은 지금은 올라가고 있거든요, 여기에.
네.
자, command center 때리, 아, 저 팩토리 짓고 있는 에스씨브이 지금은 잡으려고 살짝 깊숙하게 들어왔었던 거를 걷어내려고 했는데 마린이 네 개 살아남았습니다.
오우. 와! 어, 없어요. 아, 이거 좀 맞아가면서 버텨내야 되고 지금 체력은 좀 많이 빠진 상황이긴 해요.
네.
자, 입구 손해가 좀 발생한 상황에서 그래도 상대도 좀 빠르게 barracks 올리면서 공격적인 선택을 했거든요.
상대 어쨌든 그, 어, 탱크라는 자리를 잡고 무언가 싸우기에는 여기가 좀 넓거든요.
와.
네.
자, 들어오는 타이밍 지금 잡아내고 지금 세 개입니다.
어? 네.
큰일 난 거죠. 예, 마린 공격도 제대로 통했다라고 볼 수 없는 것이고요.
네, 저 위로 올라가는데요.
예.
유영진.
한번 컨디션 체크하려고 그냥 페이스 체크하려고 올라갔었는데 상대 vulture가 쏟아져 나오면서 아, 입구를 그냥 내, 내 그냥
네.
와,
입구가 열렸어요.
네, 길막 길막.
양식장 만드는 거죠.
야, 가두리 가두리.
네.
자, 만들어 놓고 위해서 내려오는 걸 자, 끌어내기 위한 싸움인데 하나. 오.
자, 동시에 불어난 vulture로 자, repair 에스씨브이, repair 에스씨브이.
예, 오, 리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Repair repair repair.
와.
Repair. 여기서 하나 터뜨리고.
같이 만 리페어. 예.
예, 여기서 공격.
용접, 용접, 용접.
네, 여기서 vulture 싸움 됐습니다. 팩토리 싸움, 팩토리 장악 싸움 됐어요.
와. 예. 이제 저 나오는 골리앗에 대한 아, 대처만 하면은 되는 아, 상황이거든요.
아, 문제는 여기도 이제 armory가 올라갔지
네.
네.
않습니까?
그렇죠.
거기다가 본진도 신경을 써야 되는 약간 예, 이중고예요.
네.
예, 유영진 선수는 자신의 입구 쪽에만 어, 이 입구 쪽 수성만 하면은 되고 여기는 더 이상 아, 골리앗과 여기 에스씨브이 리페어리 에스씨브이가 많아서
와, 바로 나왔어요. 네. 어, 여기 메카닉들이 많아서 지금 무적이거든요.
네.
예.
남의 집에다가 또 지금 <laughs> barrack을.
네. 자, 이 승부수 띄우는데 이거 막아냅니까? 위에서. 와, 수리 수리 수리.
우와,
아, 네.
야, 수리 신공 나왔습니다.
이렇게 많으면
자, vulture 두 개 들어갔어요. 와, 이거 세게 박는데요.
수리공들이 이렇게 많은데
네, 세게 박아요, 유영진.
자, 유영진의 안정적인 대처.
네. 자, 들어오는 병력도 이 골리앗 숫자가 체제.
체제.
이제
대역전승! 그동안의 노력이 또 다시 한번 빛을 발하면서 팔 강 진출 이뤄낸 유영진!